세계 무역 질서를 송두리째 뒤흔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주한미군 철수를 거론하고 천문학적인 주둔방위비 증액 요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평택 미군 기지를 미국에게 양도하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트럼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트럼프를 등에 업고 날뛰는 트럼프 내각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상무장관이란 자는 최근 방송에 출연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에 투자하는 기업에서 할 일은 세 가지다. 막대한 금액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고 미국인에게 기술과 운영 방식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미국에 넘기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라 했습니다. 미국 상무장관의 안하무인이 도를 넘는 가운데 트럼프가 통화 스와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며 한 발 물러서자 이재명 정부는 통화 스와프가 체결되면 삼천오백억 달러 구성과 투자처에 대해서 비로소 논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가 주장하는 것처럼 달러 현금으로 한국이 투자하고 미국이 투자처를 정하고 결국 미국의 모든 이익이 귀속되는 구조는 관세 협상에서 한국이 받아들일 수 없는 협상안이라고 이재명 정부가 선을 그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이 미국이 재건을 원하는 조선업에 투자하고 미국의 조선업이 다시 부활하더라도 한국이 투자하고 맺는 열매는 한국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부활한 조선업 자체가 이익이고 부활한 조선소를 운영해서 이익을 창출하라는 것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당장에 국민에 보여줄 성과를 필요로 한다. 실제 현금을 선불로 요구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연합의로 그것을 보장해주겠다. 그러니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선불로 지급하겠다는 합의를 해라. 미국은 이면합의를 강조하며 합의를 강요하고 있는데 이연합의는 행정명령을 발동할 때 포함되는 사항이 아닙니다. 일본과 맺었던 합의를 행정명령으로 발동할 때 이연합의로 약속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협상의 원칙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협상 과정은 공개될 것이고 발표와 다른 이면 합의는 없을 것이고 국익에 부합되지 않는 합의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것을 한국이 수용해 합의하면 한국은 즉시 외환위기에 빠지고 다국적 기업들의 쇼핑 대상으로 전락한다고 대통령은 합의를 하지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미국은 이백억 달러 정도의 통화 스와프를 검토한다는 입장인데 행정명령을 통해서 언제든지 입장을 바꿀 수 있는 트럼프를 감안하면 협상 타결 자체가 목적이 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달 말에 에이펙이 경주에서 열립니다. 우리 정부는 세상의 이목이 집중되어 대한민국이 비상계엄에서 정상화되었다는 것과 세계 질서의 주류임을 부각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미중 정상회담은 물론이고 한미 정상회담과 한중 정상회담, 북미 정상 간 만남까지 구상 중인 상황에서 협상에 끌려가지만 끌려가지 않는 이상야릇한 모습을 지금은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펙에서 한미 정상이 뭘 합의한다 하더라도 통화스와프 정도와 투자 금액을 재확인하고 동맹관계 재확인 정도에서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마음 놓고 핵무기 개발에 올인할 수 있도록 오바마가 북한에 취했던 전략적 모호성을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은 미국의 관세 협상에 적용해야 합니다. 트럼프가 에이펙을 깽판칠 수 있어서 지금은 조심스럽지만 현재로서 답은 하나뿐입니다. 미국이 입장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합의할 수 없다. 배째라면서 평행선을 이루는 것처럼 보이면서 미국이 입장을 철회하거나 미국 대법원에서 관세 효력을 무효화하거나 관세를 내면서 최대한 합의를 미루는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미국에 대해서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요즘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것을 거부하면 주한미군을 축소하거나 철수할 것이다라고 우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국군을 해외에 파병시켜 자국을 지키는 유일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다른 나라를 지키는 것은 부수적인 것이고 실제 목적은 미국의 이익이 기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원칙은 무척이나 분명합니다. 주둔하는 것이 이익이 많으면 주둔하고 미군을 철수하는 것이 이익이 많으면 미련 없이 철수한다는 것입니다. 주둔과 철수는 오로지 미국의 이익에 의해서 결정되고 세계 분쟁 지역의 관여도 마찬가지 기준으로 결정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원하고 비용을 부담해도 미국의 이익이 없으면 미국은 주한미군을 철수시킵니다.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필리핀 등에서 해외 파병, 미군의 주둔 기준이 무엇인지 미국은 여과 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주한미군을 보는 두 개의 입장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입장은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억지력을 준다는 측면입니다. 중국과 북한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고 주한미군은 중국과 북한을 억제하는 실질적이며 상징적인 존재로 우리는 인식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패권국가인 미국과 피로 맺은 군사동맹으로서 끈끈한 연결고리로서 주한미군을 바라봅니다. 트럼프의 막 나가는 행동이 기폭제가 되어 우리 국민들의 미국에 대한 환상이 상당 부분 깨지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의 나라이고 어떤 국민이었는지 일깨워주고 있지만 예전에는 모진 수모를 당해도 주한미군 주둔은 우리에게 절실했고 한국에서 주한미군과 미국 대사는 미국 그 자체의 영향력을 가졌었습니다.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절대적 의존에서 실용적 시각으로 바뀌고 있는 대한민국과 마찬가지로 미국의 입장은 인도태평양 전략의 기초에서 대한민국이 경제, 군사, 안보, 지리적 특성상 중국을 억제하고 견제하기 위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갖춘 동맹국이고 중국을 감시하는 주한미군은 미국 본토 방위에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다는 시각입니다. 예전에는 미국이 바라보는 주한미군의 위치가 애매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주한미군의 모든 비용을 미국이 부담하고 거기다 대한민국의 여러 경제 군사적인 지원까지 해야만 했습니다. 중국도 지금처럼 미국의 위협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중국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소련을 견제하려는 정책을 폈기에 주한미군은 돈 먹는 하마이면서 철수가 이익이라는 의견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지미 카터 시절의 대한민국은 버릴 대상으로 검토되기도 했습니다. 인권을 유린하면서 군사독재를 이어가는 나라. 골치 아픈 존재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북한은 핵무장을 완성했고 대한민국은 군사와 경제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했으며 중국이란 상대가 미국의 주적으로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주한미군에 대해 트럼프가 철수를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이제 미국에게 주한미군이란 존재는 한국의 필요보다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주둔하는 상황입니다. 미국과 한국은 여전히 대등하지 않지만 예전처럼 일방적인 관계는 이미 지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된 협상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았던 미국이 어려우면 우리가 돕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이 지닌 보편적 정서입니다. 어려울 때 은혜를 갚는 대신에 핍박하면서 굴복시켜 이익을 취하려는 건 우리 민족의 정서가 아닙니다. 하지만 미국이 보여주는 지금의 태도는 글러먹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고마워하듯 미국도 도움이 필요하면 정중하게 요청하고 기꺼이 응답하려는 한국에 걸맞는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에게 주한미군 주둔은 필요는 하지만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지 못했습니다. 미국도 중국과 북한을 뺀다면 주한미군의 주둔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미중 관계에 따라서 한중 관계와 남북 관계에 따라서 주한미군의 가치는 한국과 미국에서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가장 중요한 지점은 주한미군의 주둔 여부가 우리의 의지는 아주 작은 부분이고 오로지 미국의 결정에 주한미군 주둔이 달렸다는 것을 우리가 냉정하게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자세를 확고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 국방과 안보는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우리는 어떤 방안을 찾아야 할까요? 지금의 주한미군이 중요한 것은 핵에 대한 억지력입니다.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므로 핵에 대한 억지력을 대한민국은 찾아야 합니다. 주한미군이 철수를 결정하고 실제 철수가 종료되기까지 대략 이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 정도의 시간이라면 대한민국에 차고 넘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핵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되어 있고 미국으로부터 원자력에 대한 여러 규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산업시설에 사용하기 위한 것이지만 대한민국만 유일하게 미국으로부터 우라늄 저농축 설비 구축도 못하도록 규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외에 미국의 우방이라는 나라 전체가 이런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를 미국이 결정하고 미국의 핵우산이 한반도에서 벗겨지면 대한민국은 엔피티에서 정해놓은 탈퇴할 수 있는 규정에 따라 휴전국가로서 핵무기를 보유한 상대로부터 실질적으로 중대한 위험과 마주했기 때문에 엔피티에서 탈퇴하고 핵무기 개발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일본과 주변국을 자극한다느니 핵우산은 여전히 유효하다느니 하면서 여러 이유를 들면서 원자력 협정을 지키라고 압박한다 하더라도 미국의 안보 약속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상태여서 우리는 곧바로 핵무장에 돌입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이 아는 것보다 대한민국 원자력 기술은 훨씬 뛰어납니다. 좁은 국토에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굳이 핵실험을 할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국토가 좁아 제삼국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핵실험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한계가 존재하지만 핵실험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핵무기 개발에 완성했다는 시그널만 주면 어떤 나라도 실험 운운하면서 의심하지 못할 만큼 대한민국의 원자력 관련한 기술은 뛰어나고 핵을 운반할 미사일 기술은 거리와 무게와 정확성에서 이미 탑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주한미군이 철수를 발표하고 늦어도 일 년 이내, 빠르면 육 개월 이내에 대한민국은 스스로 만든 핵우산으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한국에서의 주장이 아니라 미국의 국방안보 보고서에 이미 기술된 내용입니다. 우리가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핵무기를 개발하겠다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생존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국제정세 흐름대로 쫓아가는 것입니다. 침탈에 버금갈 정도로 미국과의 관세 협상은 힘들고 지치게 하지만 미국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새로운 위치에서 미국을 상대하는 대한민국임을 미국에 각인시키는 기회로 활용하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최대한 얻어내길 바랍니다.